예, 탁송 리얼리티 채널 탁송의신, 예, 탁신과 함께 가자. 탁신 let's go! 예, 반갑습니다. 탁신입니다. 와, 오늘 며칠이고? 예, 6월 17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laughs> 9시 20분이다. 아, 또 늦잠 잤네. 아니, 원래 새벽 5시에 눈 떴는데, 와, 좀 뒤척이다가 눈 뜨니까 9시 넘었군요. 아, 큰일 났다. 뭐 큰일 날 게 어딨노, 뭐. 지금 가봐야 뭐 콜도 없는데 뭐. 예, 술 끊읍시다. 아, 술 많이 안 먹는데 와일로. 예, 몸이 다 됐나. 예, 여기는 수원시청역 인계동의 한 숙소고요. 첫 콜 잡으러 나가야 되는데 예약은 갈 만한 게 없어서 안 잡았고, 야, 수원 평동 V1 첫콜 타러 가지 않겠습니다. 첫콜은 장타를 선호하기 때문에 탁신은 일단 나가자. 수원 한번 가볼까 오랜만에. 아니다, 말라고. 모험은 하지 맙시다. 예, 일단 나가봅시다. 예. 첫콜 빨리 출발해야 되는데, 아, 어제 그 12시 다 돼가 출발해가지고, 아, 닭 진짜 뭐 어제 망했다. 원래 한 10시 정도는 출발해야지. 어제 마지막에 초지동 떨어지면 한 4시 약간 이래 되는데, 그래 한 콜 장타 타고 뭐 집에 오든가 이러면 딱 맞는데, 예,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예, 오늘도 덥습니다. 예, 안전운전 하시고, 예, 좋은 콜 타는 하루 되십시오. 자, 나가자. 탁신 오늘도 힘차게 let's go! 예, 탁신 숙소에서 나왔고요. 어디고? 예. 와, 따 햇빛 쨍쨍이네. 덥겠네. 예, 여기서 수원시청역에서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예, 용인 오토허브로 가보겠습니다. 아, 용인 오토허브가 그나마 확률이, 아, 탁신한테는 승률이 좀 좋은데 안 될 때는 진짜 콜 없습니다. 어제도 용인 오토허브 콜이 많이 없었다던데, 예, 오늘은 과연 어떻게 될지. 아, 빨리 가자. 아, 도착하면 10시 되겠다. 씨. 예, 일단 계속 go go. 모아.
호이자. 아따, 맥도날드. 아, 배고프다. 예, 지하철 세 코스 네 코스 타고 버스 네 코스 타고 35분 40분 만에 예, 여기 도착했고요. 현재 시간 몇 시고? 예, 그 10시, 아침 10시 다 돼가네요. 아, 원래 9시까지 와야 되는데, 씨. 뭐 9시까지 온다 해서 뭐 콜 잡는다는 보장이 있나? 아, 예, 11시 안에, 아, 괜찮은 거, 뭐 괜찮은 게 나오겠나, 씨. 단가 또 안 좋은 것만 나오겠지 뭐. 아, 광주 9만원 가야 되나? 아, 뜨면은 좀 생각해보고. 다 광주 10만원 뜨는 게 좋긴 좋은데, 아니면 대구 10은 안 바란다. 8만원은 못 가고 대구 9만원이나 부산 쪽 12만원 뭐 이렇게 노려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행군 조금만 이제 더 가고요. 예. 콜 빠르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12시 지나면 밥 처먹는 시간이라가 콜이 거의 없거든요. 아, 아직 10시니까 10시 반 이왕이면, 아, 10시 반은 욕심이고, 아, 11시 안에 하나 잡혔으면 좋겠네요. 예, 탁신, 예, 용인 오토바이에서 콜 잡자. Let's go! 우와, 우와, 역시 탁신, 역시 용인의 최강자. 우와, 예, 어디고? 예, 탁신 콜 잡았습니다. 11시 첫 번째 장거리 콜 갈만한 거 떴는데, 아, 집에 가야 되나? 예, 부산 갑니다. 예, 사직 오토랜드 단가 12만원. 뭐 그냥 간다. 아. 예, 일단 행군 좀 해야 됩니다. 이동해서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우와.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가자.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차량은 K8 차량이고요. 기름 192km. 가다가 한번 넣으면 되고. 자, 가자. 아, 뭐 부산 사직동 오토랜드 갑니다. 사직 오토랜드 갑니다. 아, 가면 집에 가야 되나? <laughs> 현재 시간 11시 40분이고요. 와, 도착하면 집에 가, 어째, 일단 모르겠다. 가자. <laughs> 자, 가자. 탁신 어디고? 예, 예, 용인의 불사신. 첫 콜입니다, 이거. 첫 번째 장거리 나온 겁니다. 탁신 이렇게 잡은 거고요. 예, 갑니다. 예, 용인에서 부산 단가 12만원. 약간 아쉬운데 일단 가야지 뭐. 11만원이면 안 갔다. 아, 서울시간 4시간 약간 넘게. 자, 가자. 탁신 부산으로. 집에 갈까 말까 모르겠다. Let's go!
예, 탁신. 예, 용인에서 와, 다행이다. 점심시간 전에 탈출해서. 용인 오토허브 거기 뭐 12시, 11시 반 지나가면 이제 위험합니다. 1시 반 돼야지 콜 나옵니다. 참고하시고요. 허허, 부산 도착하면 4시인데 <laughs> 집에 가고 싶다 이거. 아, 모르겠다. 일단 뭐, 아, 술 끊자. 씨발, 존나 피곤하다. 씨발. 아따. 아, 술이 문제가 아니고 잠을 좀 푹 못 잔 것 같다. 아, 이렇게 집에는 뭐 저처럼 이렇게 코스가 맞아지면 뭐 들어가는 겁니다. 매출도 중요하지만 보고 뭐 콜 있으면 뭐 타겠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사직 오토랜드에서 경동 오토필드 들어가는 게 가끔 뜨는데, 그거 들어가갖고 내 차 끌고 집에 가는 게 제일 좋은데, 내일을 위해서. 뭐 어째 될지 아무도 모르지. 그래서 버스 타고 집에 기어갈 수도 있고, 뭐 컨디션이 돌아오면은 뭐 장타도 탈 수도 있고, 예, 이건 두고 봐야 아는 거고요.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프네. 뭐 상황을 보고 뭐 가다가 뭐 처먹든지 뭐, 아, 모르겠다. 아유. 이제 한 콜 타고 있는데 뭐 밥이고, 예. 밥 먹을 자격도 없습니다. 예, 일단 뭐 계속 내섞고 하겠습니다. 예, 변동상 생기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계속 집으로. 아, 아니다. <laughs> 예, 부산으로 Let's go. 호이자. 어우, 되라 씨. 어이구야, 피곤해라, 피곤해라. 술 끊자, 술 끊자. 예, 그 기름도 좀 넣을 겸, 요 어디고, 문경 약돌돼지 휴게소, 예, 좀 들렸습니다. 아, 뭐, 밥이나 먹자. 아, 뭐, 부산 가도 지금 콜 상황 보니까 상태 안 좋네. 와 이러노? 마탱이 가뿐네. 아, 따. 예, 일단 뭐 처먹던가 해야 되겠습니다. 예, 배고프다. 밥 챙겨 먹읍시다. 예, 고고. 뭐 먹고 보자. 문경 약돌돼지 맑은 곰탕. 어저께 저녁에 국밥 먹는데 돈가스, 아, 라면, 허허, 짬뽕. 아, 또 선택장애 생기네. 아, 뭐 먹노, 씨. 라면 먹어야 되나? 그래, 라면 먹자. 아, 씨. 떡라면. 에라이, 아무거나 먹자. 아따, 맛도 없겠다, 씨. 그래도 먹어야지, 뭐.
아, 라면 맛도 없네. 괜히 못 나. 그냥 소세지나 처먹을 걸. 에이씨. 뭐야. 이만벨 있네. 에이씨. 예, 무니까 더 피곤하노. 예, 담배 한 대 피고, 주유하고, 이제 한 방에 가겠습니다. 에이씨. 가면 4시 반이겠네. 모르겠다. 아, 코스가 맞으니까 집에 가야지 뭐. 예. 일단 뭐 가서 봅시다. 예, 계속 부산으로 Let's go. 예, 탁신 사직 오토랜드, 예, 여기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면 뭐하노? 예, 현재 시간 오후 5시 다 돼가네. 와, 따 뭐하노? 예, 오면서 내일 예약콜은 잡아놨습니다. 뭐 콜도 없고 콜 있어도 멀리 가지도 못하고 뭐 5시 넘었는데 끄다 아이가. <laughs> 일단은 뭐 양산으로 가는 콜이나 뭐 경동오토필드 제 차가 있기 때문에 한번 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예, 잠시 후 변경사항 생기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뭐 뜨겠나? 아따 씨. 이래가지고 이래서 부산이나 뭐 집 쪽으로 오면 안 된다니까. 아, 집에 가고 싶어진다 이거. 뭐 내일 예약 잡아놨으니 뭐 기 들어가야지. 아. 예, 일단 잠시 후 영상 키겠습니다. 예, 금방 나오다가 구독자분 만나가지고, 예, 울산 분이신데 이야기 좀 하다가 <laughs> 뭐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와, 자기가 소속돼 있는 사무실이 뭐 한 달에 20만 원 넘게 내고 있다는데 월보험이. 그래서 내가 뭐 설명 좀 해줬지. 와, 이렇게 한 달에 20만 원 이상 뭐 1, 2비 하루에 막 6,000원씩 내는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와, 예, 탁신이 가입되어 있는 BEST DRIVER 국내 최저가입니다. 관리 보증금도 없고, 오다방도 하고 있으니까 좀 전화해가지고 자기가 보험료가 비싸다 생각하시면 알아보십시오. 바보같이 더 내지 말고 3만원, 4만원 이상 뭐 차이 납니다. 진짜 농담 아니고. 아, 시끄럽고, 예, 이제 집에 갈랍니다. 씨.
소속사도 증명된 데 가입해야지. 이상한 데 가면 눈탱이 맞지 말고, 알겠죠? 예. 탁신 내일 예약 잡아놨고요. 예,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Let's go!